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공무원들이 옷을 어디까지 입어도 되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아무래도 공무원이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정직한 이미지, 깔끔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인식이 있는데, 국가공무원 복무 규정을 요약해보면 품위를 유지하는 단정한 복장, 정치적 주장을 나타내는 옷과 물품 금지 정도인데, 품위를 유지하는 복장이 어떠한 복장인지에 대해서 다소 모호함이 발생하는데요. 과연 어디까지 입을 수 있는지 정장을 비롯해서 실생활에서도 우리가 흔히 입는 캐주얼복, 반바지, 트레이닝복 등을 입고 공무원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오피스 룩인데요. 어, 평소에 제가 출근할 때 입고 다니는 스타일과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울주군청 노인장애인과에서 의료급여를 담당하고 있는 최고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복장에 대해서 한번 질문 드리러 왔거든요.
네. 아, 네.
평소 출근복으로 이 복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뭐, 이렇게 입으시는 분이 많고요. 근데 오늘은 평소보다 좀, 좀 이렇게 격식을 차리셨네요. 사실 요즘 젊은 직원들은 좀 자유롭게 입는 편이잖아요. 폴로 티셔츠라든가, 아니면 밑에도 약간 뭐 칠부 바지, 네, 뭐 양말도 끝까지 올려 신으셨는데. <laughs> 어, 그래도 아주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오피셜 키드님은 뭐 더 잘 입으시던데. <laughs> 문신도 하시고.
동시에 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오피셜 키드라고 합니다.
네, 그분께 한번 조언을 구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상했던 대로 평소 정장 차림은 공무원들이 가장 많이 입는 복장이라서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또 이십, 삼십 대 젊은 직원들은 와이셔츠를 대신에 폴로 티셔츠를 입기도 하고 칠 부 정도 되는 기장의 바지도 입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입기 애매한 청바지와 반팔 티셔츠를 입고 공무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 비가 지금 막 들어치네. 어휴, 차가워. 자, 여기가 바로 의회입니다. 의회. 의회에 올 때마다 약간 좀 차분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정숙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 청바지에 흰 티 복장으로 가는 것 자체가 두렵기도 해요. 아, 여기, 여기. 아, 주사님 안녕하세요. 이야기 좀 해도 돼요?
아, 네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문위원실에서 의원님들을 보좌 활동을 하고 있는 원민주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게 캐주얼복으로 한번 입고 와봤는데요.
네.
청바지에 흰 티 입고 출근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 특히 사업부서나 다른 데는 또 편리하게 활동을 하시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저 자리가 제 자리라고 치고 이렇게 입고 출근해도 뭐라 안 하시겠어요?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그래요? 왠지 의회는 되게 좀 정장을 입고 출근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어가지고.
아, 아, 그건 맞는데 저희는 회기 중이랑 비회기 중이 있어요. 근데 회기 중일 때는 아무래도 의원님들이 오셔서 예산 같은 거를 혹은 정책 같은 거를 결정하고 이를 심의하는 데는 아무래도 복장이 정장 위주로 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런 비회기 동안에는 이제 활발하게 의, 의원님들 혀- 따라서 현장 방문도 가게 되고 많이 활동 움직여야 되는 일이 많아서 복장이 무리하거나 예의, 예의 없지 않게 단정한 복장이거나 하면은 깔끔한 복장이면은 무리 없다고 생각해요.
음, 주사님 보시기에 오늘 제 복장은 깔끔한가요?
음, 당장 출장 나가셔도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복장인데요.
아, 캐주얼복을 입고 막상 사무실에 들어가려니까 괜히 주위 눈치를 보게 되는데 근무하시는 공무원들은 대수롭지 않은 분위기였습니다. 단 울주군 의회의 일을 맡은 부서로서 회기 때는 이러한 복장이 곤란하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회기는 의회가 개회하고 폐회하는 기간을 말하는데 올해 울주군 의회 회기는 정례회 임시회 합쳐서 백 일입니다. 아무래도 조례를 제정하고 국민의 세금인 예산을 심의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회기 동안에는 정장 차림이나 오피스룩을 입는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은 트레이닝복을 입고 다른 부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복장은 트레이닝복인데요. 제가 주말에 뛰거나 운동할 때 이렇게 자주 입고 다닙니다. 아, 여기입니다. 여기 에너지 정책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사님.
아, 이렇게 보시는구나. 네. <laughs> 저도 신기하네.
그러니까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너지정책과에 근무하고 있는 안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평소 이제 출근 복장으로 이 트레이닝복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트레이닝복이요?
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자체로.
어, 근데 생각보다 어, 괜찮으신데요? 되게 편안해 보이시고 업무하기에 불편해 보이지 않으, 않으셔가지고.
음, 음,
네.
아니요. 제가 그러면 여기 에너지 정책과 직원이라고 치고 내일부터 이렇게 입고 와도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네네. 음, 상황에 따라서 뭐 회의나 그런 게 있을 때가 아니고 또 대민 서비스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주사님이 생각하시는 그 공무원 출근 복장에 어떤 마지노선, 뭐 반바지는 안 된다, 뭐 이런 예를 들어.
네네. 음, 네. 반바지도 아예 금지하는 것보다는 어, 필요에 따라서 너무 덥거나 그럴 때는 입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트레이닝도 혹시 공사 현장에 간다든가 산을 탄다든가 그런 출장을 나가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저는 그럴 때는 괜찮다고 봅니다.
음,
깔끔하게만 입으면.
지금 이 복장으로 사무실에, 사무실 업무만 볼 때 이 복장, 예, 이 복장으로 왔.
네. 음, 사무실 업무만 셔츠가 사실 더 멋있어 보이긴 하지만 본인이 편하시다면
어, 물론 그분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트레이닝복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특히 업무 특성상 예를 들어 산림공원과 직원의 경우 산을 타야 한다거나 공사를 하는 업무라면 이러한 트레이닝복이 업무에 더 적합하지 않냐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다음은 반팔 반바지인데 저희 팀장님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네, 이번 복장은 반바지와 반팔인데요. 평소에는 많이 입고 다니는 반바지지만 제가 출근할 때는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요. 하절기 복장 간소화 계획에 따르면 이러한 반바지도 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계장님 안녕하세요.
어, 뭐 안녕하기는 맨날 보면서.
<laughs> 이제 하절기 복장 간소화가 시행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반바지랑 반팔을 한번 입고 와봤거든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편하게는 보인다. 이게 출근 복장으로?
네.
출근 복장은 규정에는 반바지가 없지 않나?
아, 제가 알기로 복장 간소화 규정에도 반바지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되는 걸로 알고 있다고?
네, 저는 이제 내일부터 요 복장 그대로 출근할 생각입니다.
그 잘못 알고 있는 건 아이가? 확실하나?
예.
운동화는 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반바지 복장은 반바지 길이 같은 아, 예.
예.
그,
길이 제한은 구체적으로 아마 있진 않을 텐데.
음, 출근용 복장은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또 우리만 편한 것도 있지만은 대민을 민원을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도 민원들 보기도 그렇고 모양새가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예. 예.
꼭 내 허락을 받아야 문제는 아닌데 규정이 있으면은 내 개인적으로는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다는 이야기지.
음.
공무원으로서 민원을 처리하는 일도 해야 되고 대외적으로 비춰지는 이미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바지와 반팔은 시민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는 의상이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같은 공무원이라도 가치관이나 소속에 따라 복장에 대한 생각이 다 달랐는데요. 복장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알아봐야 할 것 같아서 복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에게 찾아가 봤습니다.
음, 우리 지방공무원 복무규정에는 복장 및 복제에 대한 규정이 있고, 거기에는 공무원의 어, 품위를 유지할 수 있는 간소하고 단정한 복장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닝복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우리 공무원의 품위 유지 측면에서는 좀 힘든 부분이 있고, 그리고 반바지 같은 경우도 일부 지자체는 허용하는 지자체도 있고 아직까지는 반바지가 허용되지 않는 지자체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우리 울주군은요?
어, 우리 군 같은 경우는 금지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반바지도 이제 종류가 단정하고 깔끔하게 품위를 유지할 수 있는 간소하고 단정한 복장은 가능하겠지만 지나친 개성이 표출되는, 아니면 민원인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복장 반바지 같은 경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놀랐던 게 일부 지자체에서 반바지를 허용한다고 합니다. 단 과도한 개성 또는 민원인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복장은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쾌감을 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예시로는 과한 표현이 있는 프린팅, 자수, 디자인 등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삼 년 전부터 몇몇 지자체 공공기관에서도 여름철 복장 간소화의 시도로 반바지를 입고 다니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기존의 문화가 한 번에 바뀌기에는 어려움도 있고 종종 민원인들도 반바지 복장에 대해 지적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주사님하고 같은 총무과에 근무하고 있잖아요. 그럼 내일 제가 집에 이제 면바지가 있어요. 입고 와도 뭐 솔직히 점심시간에 뭐라 안 할 거예요?
뭐.
오늘의 결론, 티셔츠와 청바지 정도는 입어도 되고 더운 여름 기간 동안에는 복장의 간소화로 반바지를 입어도 된다. 단 지나치게 짧거나 과한 디자인이 없어야 하고 사회생활은 눈치껏 하자.